안녕하세요. 동동이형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코스피 지수입니다. 네, 코스피 지수를 멀리 보면은 당연히 상승과 횡보, 상승과 횡보의 모양이 나오고 있다라는 건데요. 최근에 모양을 봤을 때는 그닥 이렇게 좋은 모양은 아닙니다. 근데 오늘 다행히 이제 양봉이 나오긴 했어요. 도지를 찍고 난 뒤에 이렇게 돌려내는 이런 도지는 이렇게 밑으로 더 강하게 밀거나 혹은 방향을 전환할 때 이렇게 전환점이 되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 캔들인 경우가 많거든요. 다행히 이제 오늘 올려줬는데 고점을 떨어뜨리고 그리고 저점도 지금 현재 떨어뜨리거나 혹은 지금 잡아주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고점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이 고점을 빵 강하게 좀 올려내는 캔들이 하나 나와야지 시장에 좀 좋은 방향으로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변곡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이 전 저점들을 훼손하면서 이제 깨지면 이 실망 매물들 같은 경우 이제 나올 가능성이 저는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문에 확인하고 방향을 이제 확인하고 난 뒤에 우리가 매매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하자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 상승과 횡보, 상승과 약간 아래 방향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되기를 바라면서 이제 선을 그어놨거든요. 자, 이전에도 보시면은 이 추세선에 맞으니까 여기서 조금 헤맸어요. 이때 제가 강릉에 놀러 갔을 때였거든요. 그때 기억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려낼까 했는데 이렇게 딱 올려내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윗방향이구나. 네, 요 캔들을 보면서 정확하게 이제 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을 하고 매매를 해도 늦지 않죠. 왜냐하면 이때부터 해서 또 얼마나 많이 상승했어요. 한 달 정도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한 달 넘게 상승한다는 보장은 없지만 그래도 확인하고 매매를 하는 게 맞겠죠. 지금 이전에 이렇게 지지를 해준 자리를 저항을 맞으면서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이전에 요 모양, 이전에 이 모양, 그러니까 여기를 땅 올려내는 뭔가가 보여진다면은 조금 더 우리가 마음을 놓고 좀 매매를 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급하게 매매를 하냐라는 거죠. 이렇게 횡보할 때도 매매하지 말고 상승으로 전환되는 듯한 그런 뭔가의 어떤 힌트를 우리에게 주었을 때 그때 이제 조금 더 마음 편하게 우리가 한번 매매를 해보자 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오늘인가 어젠가, 오늘이죠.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기자회견이 있으면서 북한에서 막 미사일도 쏘고 했다고 했는데 좀 약했어요. 지정학적 리스크 우리가 아침에 걱정을 많이 했지만 실제로는 뭐 주가가 많이 출렁이진 않았습니다. 근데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그 공식적으로 이제 이야기가 나오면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조 바이든 대통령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바로 이제 신재생 에너지거든요. 그간 이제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뭐 이렇게 공약으로 냈던 그런 내용들로 인해서 태양광 그리고 풍력 이 두 가지 그리고 탄소 배출 굉장히 시장에서 강하게 올랐던 시장 주도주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제 많이 꺾였어요. 그만큼 이제 기간과 가격의 조정이 어느 정도 좀 마무리되지 않았나. 그리고 최근에 뭐 한 2주 전부터 해서 바닥을 지금 한번 1차적인 바닥을 좀 다지는 듯한 그런 모양이 나왔어요. 그래서 태양광부터 한번 하나하나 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SDN입니다. 자, SDN 같은 경우에는 주가의 위치상으로는 여기가 이제 나름 이제 매물대였어요. 그죠? 돌파하고 1차 상승, 2차 상승, 그리고 이 20선 같은 이 노란색 선을 훼손하니까 이제 횡보 혹은 조정이 들어갔는데 문제는 이제 고점이 떨어지고 저점도 떨어지면서 이렇게 흘러내렸다라는 거죠. 지금 그 추세는 21선 맞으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거 아직까지 좀 더 기다려보자라는 의견을 가지고 있어요. 왜냐하면 아주 기본적인 거죠. 이거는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이런 저항을 막고 있는 추세를 일단 올려내고 난 뒤에 매매를 하는 게 맞죠. 이게 좀 여기 나는 이게 밑바닥 바닥에 뭐야 발바닥 밑에 각질에서 난 사겠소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지만 실제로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 이렇게 추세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매매를 하다가 자, 요게 이제 올려내지 못하면 계속 이렇게 통통 잡아주다가 이게 만약에 이 자리를 훼손하고 깨면 어떻게 돼요? 이 추세선 하단선까지 갑자기 곤두박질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매매를 많이 하다 보니까 초보 시절에, 물론 지금도 뭐 이렇게 잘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훅 떨어지는 것들을 많이 경험해요. 그래서 올려내고 난 뒤에 이렇게 파동을 좀 옆으로 횡보하면서 바닥을 여러 번 잡아주는 걸 우리가 한번 기다려보자라는 거죠. 이렇게 얄싹하게든 혹은 이 자리가 되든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든 이 자리든 간에 일단은 한번 기다려보자라는 거죠. 거래도 조금 이렇게 좀 실리는 이런 자리를 한번 기다려보자라는 거예요. 그 SDN은 아직까지는 좀 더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한화솔루션 한번 볼게요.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오늘 좀 의미 있는 자리가 나왔습니다. 주가의 위치를 한번 보면은 여기가 이제 계속 두드렸던 어떤 저항의 매물대였는데, 자, 여기를 돌파를 했어요. 근데 안 쉬운 거는, 자, 여기 찍고 두 번 고점을 찍고 더 올려야 되는데 올리지 못하고 저점을 계속 떨어뜨립니다. 그러다가 지금 여기서 지금 특정한 가격선에서 지금 더블 바닥을 만들면서 오늘 탕 터 올렸는데, 수급의 면에서는 지금 현재는 괜찮은 것 같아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이렇게 들어오면서 기관이 계속 매도의 포지션이었는데 드디어 이제 매수 들어오기 시작했고, 그 연기금도 지금 슬금슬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쩌면은 이게 좀 바닥권을 지금 형성하고 있는 게 아닌가, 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한화솔루션 오늘 이제 어떤 이야기가 있었냐 한번 보니까 좀 특이하게 태양광으로 많이 움직이던 친구가 원래 수소첨가 석유수지 생산 100% 증가 전망된다. 그리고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로 해서 지금 영업이익, 어닝 서플라이 전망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 올려서 이게 지금 태양광으로 지금 올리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개별적인 그 수소의 이슈로 인해서 지금 올린 건데, 자, 이제 이건 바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좀 한번 모아가는 전략, 저는 이제부터는 조금 유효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좋아하는 그 종목은 바로 이렇게 좀 더 이렇게 길게 길게 횡보하면서 충분히 이렇게 다져지는 그런 모양들이 보여지면 더 이제 신뢰도를 가지고 이제 매매하기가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연기금이 계속해서 지금 그 최근 며칠 동안 이틀 동안 들어왔으니까 한번 좀 지켜보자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갑자기 이제 급등해서 날아가면 저는 이제 이거는 잡지 않아요. 왜냐하면 V자 반등은 아무래도 또 잡기가 힘들어요. 왜냐하면 또 따라잡다가 한 번 더 이렇게 한두 개 정도 파동을 더 만들 때 또 평단가를 또 최대한 낮은 가격에서 우리가 매매를 해야지 수익을 좀 더 극대화할 수 있고 리스크 관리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외국인 기관 연기금 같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신성 이엔지는 제가 이제 이전부터 계속해서 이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인데 이거 좀 좋아요. 자, 하나, 둘, 세 개 파동 만들고 지금 추세를 이렇게 떨어뜨리다가 지금 이전에 마지막 박스를 이렇게 여러 번 지금 벌써 이제 바닥을 지금 잡아주고 있는 자리고, 이 착한 윗꼬리가 찍고 떨어지고 또 여기 또 착한 윗꼬리 곧 찍고 떨어질 거다라고 이제 선을 이제 그어놨는데 정말 희한하게 제가 이야기한 대로 찍고 또 떨어집니다. 근데 음봉 3개 나오고 쭉 떨어지는데 아이고 이거 끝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3,000원까지 떨어졌다가 가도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니까 외국인이 꾸준히 많이 들어왔어요. 꾸준히 많이 들어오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개인이 좀 사면서 기관이 좀 팔았습니다. 그렇지만 뭐 충분히 바닥을 지금 다지고 있는 상황이라 저는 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좀 지켜줄 만한 3,000원 이제 지켜줄 만한 자리고, 그리고 이런 애들은 실적이 좋아요. 실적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한번 여기서는 한번 모아서 한번 올릴 만한 그런 자리가 되지 않을까. 중장기 이평선 지금 모으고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그 대성파인텍도 이제 태양광 관련주인데요. 보시면 뭐 제가 이제 박스를 그려놨어요. 뭐 그냥 제 개인적으로 이제 알기 위해서 이제 박스를 한번 그려놓은 건데, 그냥 하나의 기준입니다. 큰 뭐 의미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자리였어요. 이전에 이런 자리가 파란색 박스가 중요한 자리고, 자, 여기를 돌파를 상한가로 나오고 다시 또 쳤습니다. 보통 이제 상승의 추세를 가려면은 이 전 고점을 계속 뛰어넘어야 되죠. 전 저점도 뛰어넘어야 되고. 근데 전 고점을 넘지 못하고 전 저점을 훼손했어요. 근데 정말 다행인 거는 여기서 박스 치고 다시 여기서 올려내고 난 뒤에 다시 박스를 칩니다. 거래량을 한번 볼까요? 거래 대금이 2,800억. 그리고 여기서도 이 파란 박스를 올려낼 때도 1,900억 터졌습니다. 이렇게 박스, 그리고 이렇게 딱 붙여서 이렇게 박스. 저는 이거 여기 한번 지지를 한번 계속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런 붙여서 박스 만들고 또 박스 만드는 애들은 대부분 이렇게 돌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일반적으로. 그렇다고 약속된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 대성파인텍 지금 그 주가의 캔들의 흐름을 봤을 때는 아직 죽지 않았어요. 돌파하고 난 뒤에 거래가 죽으면서 밑으로 빠지지 않고 지금 여기 잡아주고 있다는 것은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한번 저는 보고요. 그리고 자, 효성첨단 소재입니다. 자, 효성 친구들 전부 다 괜찮죠. 효성 그 뭐 화학이라든지 티엔씨인가 뭐 이런 애들, 뭐 스판덱스 뭐 이런 애들이 굉장히 지금 좋은데, 효성첨단 소재도 마찬가지 지금 저점을 계속 올리면서 지금 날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이 수급의 주체는 기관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6개월치 이제 누적치인데, 자, 기관이 꾸준히 해서 지금 이렇게 올려주고 있고 개인이 매도 포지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자리는 굉장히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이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 저점 이렇게 자, 지금 현재 막 이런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이 지금 올리고 난 뒤에 이런 추세를 이렇게 지금 뭐 만들고 있는데, 저기 올려내면 다 이렇게 해서 한번 더 위로 한번 급물살 타면서 한번 빡 한번 올릴 만한 그런 가능성도 지금은 좀 열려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애들은 대부분 실적이 굉장히 좋고, 증권사 리포트를 지난번에 이제 읽어보면서 우리 같이 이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굉장히 좋은 이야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효성 관련주들은 좀 리포트도 한번 읽어보고 우리 머릿속에 좀 정리를 해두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풍력 관련주 중에 좀 대표적인 거, 우리가 이제 흔히 아는 동국 S&C인데, 자, 동국 S&C는 아직까지 저는 좀 더 기다려보자라는 의견을 좀 가져봐요. 외인이 지금 살짝 들어오고 있거든요. 수급을 봤을 때 외인이 지금 들어오고 있고, 여기도 지금 잡아주고 있긴 한데 좀 약해요, 아직까지. 그리고 이제 1차적인 반등만 나왔고, 다시 이렇게 좀 박스를 좀 그려가면서 이제 올려내는 그런 모양을 한번 저는 좀 기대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동국 S&C는 아직까지 눈에 띄는 거는 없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 그에 비해서는 CS 친구들이 괜찮아요. 씨에스윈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에스윈드는 뭐 이렇게 보면은 이런 박스 3000장을 만들었죠. 땅, 땅, 땅 돌파 못하고 떨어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현재 잡아주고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 추세 여기서 이제 잡아주면서 이렇게 까딱까딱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제 외인들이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외인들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그 기관이 또 동반돼서 지금 같이 이렇게 좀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참 곧바로 날아가면 좀 문제가 있긴 해요. 이게 지금 실적이 굉장히 좋을 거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곧바로 날아가면 또 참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하나 또 이렇게 한번 이렇게 또 여러 번 이렇게 다져주면 저는 감사하죠. 저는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는 턴입니다. 근데 이거 올려내지 못하고 다시 또 이렇게 눌릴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밑으로 눌러서 갈 수 있고, 왜냐하면 한 파동, 두 파동 보통 만들고 난 뒤에 바닥을 만드는 경우가 일반적으로 많거든요. 여기서 곧바로 돌려낸다는 거는 그만큼 강하다일 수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좀 완전히 좀 많이 빼지 못했다, 이제 이런 느낌도 좀 들어요. 씨에스윈드 그치만 이제 실적도 좋고 올라갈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가지고 있다라는 거고요. 자, 외인과 기관이 지금 바닥을 잡아주는 그 캔들들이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씨에스베어링 같은 경우에도 실적이 당연히 좋겠죠. 이게 누가 자회사인지 모르긴 하여튼 그 중에 하나가 자회사예요. 베어링이 자회사인가요?
네. 시총을 봤을 때는 베어링이 자회사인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고점 한 번, 두 번 찍고 난 뒤에 쭉 원파동, 두 파동 하면서 지금 이 추세선을 일단 올려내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죠. 네, 감사하게 예를 들어 이제 이렇게 또 옆으로 조금 더 늘어지면 훨씬 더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6개월치 누적 순매수량을 보면 개인과 기관의 수급이 계속 좋다가, 자, 여기서 이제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개인의 수급이 좀 빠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볼 만하다라는 거고요. 실적은 당연히 이제 좋은 건데 여기서 이제 중장기 이평선이 모여 있으니까 여기서도 한번 충분히 여기서 살짝 올려내면 전 고점까지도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을까, 혹은 그 위로도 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삼강 엠엔티인가요? 네. 자, 여기 지금 박스를 지금 만들었어요. 고점과 저점, 그리고 고점과 저점 이렇게 좀 약속을 한 것처럼 이렇게 지금 만들어놨는데, 지금 갑자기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외국인과 기관이 연이어서 이렇게 크게 한번 들어옵니다, 오늘. 그러면서 이제 뽕 뛰어 올렸습니다. 연기금도 들어오기 시작하네요. 중간에 여기 3월 12일자에도 한번 들어오고요. 3월 12일자 여기 확 갭으로 올린 자리인데, 이때 그 연기금과 함께 기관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또 오늘도 물론 많이 들어왔지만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는 이제 이 고점을 터치하러 올라가려는 그런 의지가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안전하게 이제 매매할 거면은 요거 얼마 안 되잖아요. 오히려 여기를 돌파하고 난 뒤에 매매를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하고, 또 눌릴 수도 있어요. 이게 기관이 많이 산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쭉쭉 가는 게 아니라 많이 사긴 사되 얘는 좀 횡보하는 그런 모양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나왔을 때, 횡보할 때 누군가는 많이 사고 있다? 그러면 더 우리가 살 수 있는 이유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삼강엠앤티 한번 기대를 해보고, 당연히 실적은 좋습니다. 당연히 좋아요. 그리고 유니슨 한번 볼게요. 유니슨은 저는 그냥 아직까지 관망, 저는 그렇게 한번 생각해봐요. 왜냐하면 이렇게 공구리라 그러죠. 이렇게 차근차근 잘 밟아가지고 쭉, 그리고 고점을 연결해 보니까 아직 올려내지 못했습니다. 올려내고 난 뒤에 뭔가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런데 지금 여기서 지금 올려낼 때 외인들이 좀 꾸준히 좀 들어오고 있어요. 그래서 외인들의 수급을 좀 우리가 좀 체크를 하면서 좀 봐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6개월치입니다. 6개월치인데 쭉 떨어지고 있는데, 외인들이 꾸준히 지금 사고 있어요.
네, 꾸준히 사고 있다라는 거고, 결국 외인의 수급에 의해서 아마 움직일 가능성은 좀 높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한번 봅니다. 올려내고 이제 횡보하는 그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데, 제 생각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박스를 맞는다든지요, 그런 걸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아니면 여기를 지금 지지를 많이 해줬거든요. 네, 저항이 될 수 있겠네요, 그죠? 네, 이런 것도 한번 보고, 그리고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우리가 이제 관심을 좀 가져봐야 되겠죠. 이 친구도 고점부터 해서 쭉 이렇게 추세선 따라서 이렇게 하락의 추세선에 있다가 이제 좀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될 만한 자리가 왔죠. 드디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올려냈긴 했는데 또 뭐 이렇게 눌리고 올리고 좀 이런 그 박스의 형태를 좀 만들어주기를 우리가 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살짝 올릴 때 그때 되면 또 종고점까지 채우는 그런 전략, 뭐 이렇게 한번 저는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많이 빠졌으니까 이제는 그 좀 줍줍한다는 어떤 그런 그 느낌으로 종목들이 이제 그 수급이 이 바닥권의 수급이 좀 괜찮고 메이저 수급들이 괜찮고 이렇게 올려내는 자리가 만들어지면 한번 접근을 해도 전 나쁘지 않다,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자율주행이라든지 자동차 관련주도 많이 빠지면 또 이런 자리에서 한번 또 기다렸다가 매매하는 것도 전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그 신재생에너지 같이 한번 둘러봤습니다. 동동이 형아였습니다.